회원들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 본회는 목사님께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중부협의회 제27회기 대표회장으로 취임하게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회원들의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후 2021년 6월 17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중부협의회 명예회장 박충근 목사회 회원 일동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특별히 고향마을 입구에 든든히 서 있는 느티나무처럼 제가 목회하는 데 동역자로 든든히 우리 교회에서 열심으로 헌신하고 충성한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과 안수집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중부협의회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잘 이끌어주신 우리 대표회장 되시는 우리 박충근 목사님, 그리고 모든 목사님들, 장로님들 진심으로 감사함을 전합니다. 우리 중부협의회는 강원도, 경기도, 충청남북도, 인천광역시, 그리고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7개 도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부협의회는 여러 지역으로 함께 뭉치다 보니까 은사가 다양합니다. 그러나 이 다양성만 가지고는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마치 모래가 힘을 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모래가 힘을 낼 수 있는 비결은 벽돌로 결속이 되고 뭉쳤을 때 벽돌이 되고 그 벽돌이 집을 이루고 또 큰 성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다양성을 갖춘 우리 중부협의회의 통일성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열심으로 노력해서 우리 총회를 섬기는데 동력이 되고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힘써 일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부협의회는 그래도 충청도를 중심으로 해서 탄생된 연합회입니다. 우리 한국 역사를 보면은 우리 충청도에서 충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특별히 충청도 사람을 더 사랑하는 이유는 밤이면 밤마다 만나는 여인이 있어요. 이불을 함께 덮고 잡니다. 그 사람이 저의 아내입니다. 그런데 충청도 사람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충청도는 특이한 점이 많아요. 그런데 충청도 개를 보세요. 짖지 않고 뭅니다. 충청도 물은 희한한 게 있어요. 뜨겁지 않고 끕니다. 그래서 저도 충청도 그 정신을 본받아서 보이지 않게 열심으로 우리 예수님의 품성인 서번트십을 잘 발휘해서 열심으로 섬기는 그런 대표회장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열심으로 헌신하고 수고하신, 그리고 인격적으로 덕으로 잘 이끌어주신 우리 박충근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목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열심으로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열심으로 헌신한 우리 명예회장님께 전달하는 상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 허락입니다. 우리 명예회장 앞으로 나오시죠. 앞으로 나오시죠. 그럼 이거 안개 <laughs> 끼야.
장 남부 전원교회 박충근 목사님께서는 제26회기 중부협의회 대표회장의 중책을 맡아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의식으로 총회를 받들고 중부지역 목사, 장로, 회원 상호간의 친목을 도모하며 본 협의회 활성화를 위하여 심혈을 기울여 주셨습니다.
특히 코로나19의 어려움 중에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본회 발전에 크게 공헌하셨으므로 회원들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이 공로장을 드립니다. 주 2021년 6월 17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중부협의회 대표회장 오범열 목사.
박 목사님, 여기만 봐주세요. 예.
우리 저기 저 고문 목사님, 문 목사 앞으로 좀 나오시죠. 예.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또 성도로서 선비보다 뛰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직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각 노회를 대표하시는 노회장님들이 다 계십니다. 25개 노회가 있습니다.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분이 바로 주님들께서 수많은 억측과 또 비난이나 여러 가지 프레임이 있죠. 저를 견제하는 견제구도 던지는 것을 저는 압니다. 그러나 저는 좀더 개의치 아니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작년이 2,000명, 아이들이 1,000명, 3,000명 모일 때까지 저는 총대 총자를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새로 나온 교회에서 총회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90회 총회입니다. 그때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 총회를 하니까 총대를 나가보자 해서 그때 법노회 때 제가 비로소 처음 총대가 된 것입니다. 박윤식 집단을 막아낼 때도 앞장섰고 한간에는 교경에 대해서도 욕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교경에 속한 사람, 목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고 총회와 총신의 정신을 지켜내온 사람들입니다. 이런 쓸데없는 프레임을 만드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또 회개해야 될 문제가 있겠죠. 아무쪼록 오늘 일단은 제가 출마를 선언했으니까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정말 우리 총회 위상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분은 성이 하나님하고 성이 같습니다. 오 하나님, 오 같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존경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래요. 저도 전국 호남협의회 제가 대표장을 맡고 있는데 사실은 몇 년에 호남인 가운데서 한 명이 출마하려고 이미 공포도 하고 선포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부협의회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거활동도 하고 밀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 중부협의회는 하나로 결속을 해서 우리 중부협의회에서 차기.